안녕하세요. 감성편지의 김다원입니다. 내가 사는 곳은 누군가 허위허위 걸었던 길일 수도 있고 무덤이었을 수도 있고 마을이 있던 곳일 수도 있습니다. 아파트를 지으려고 울타리를 친 곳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옛 소리와 풍경을 만났습니다. 오늘은 그곳으로 갑니다. 그대의 등만 보았습니다. 김다원. 바람이 부는 날 산책을 나섰습니다. 아파트를 지으려나 봅니다. 사방을 막았습니다. 궁금해서 틈 사이로 보았습니다. 덤불 사이로 끊어진 마을길이 보입니다. 꿈처럼 환영처럼 옛 풍경이 옵니다. 영수 아버지가 볕단을 지고 집으로 갑니다. 지게 위에서 출렁거리는 벼이삭처럼 땀에 쩐 수건이 목덜미에서 흔들립니다. 제 종아리보다 더 뽀얀 무 하나를 뽑아들고 8살 딸아이는 종종 걸음으로 따라갑니다. 따릉따릉 자전거를 탄 우체부가 지나가고 새참을 인 아줌마가 팔을 휘두르며 갑니다. 책가방을 맨 아이들이 뛰어갑니다. 좁았던 마을길이 넓어진 후 경운기가 털털거리며 갑니다. 비닐하우스에서 자란 파와 배추를 싣고 장에 가는 길입니다. 초가지붕이 양철지붕으로 바뀌더니 2층 집도 지어졌습니다. 멀리 고속도로로 차들이 쌩쌩 지났습니다. 주변에 아파트가 지어진 후 이곳에 살던 이들도 한 집, 두 집 이삿짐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울타리가 쳐졌습니다. 내가 사라지고 내가 사라지고 작은 연못의 노란 붓꽃도 사라졌습니다. 쑥부쟁이랑 물봉선도 사라졌습니다. 아침을 알리던 수탉의 날카로운 소리도 없습니다.
견고한 성처럼 아파트가 지어진 후 그대의 등만 봅니다. 돌처럼 단단한 등입니다. 뻗으렸던 손이 오그라졌습니다. 쑥스러운 얼굴을 하늘에 둡니다. 하늘도 울고 싶은지 뿌옇게 흐렸습니다. 등만 보이는 그대를 두고 돌아섰습니다. 영수 아버지가 멀리서 잠결처럼 손을 흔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토요일에 뵙겠습니다.